왜 민주노총은 노동운동은 이렇게 소홀히 하면서 왜 반미운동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?
그렇지 않습니다.
그렇지 않다고요?
네.
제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. 귀단체 통일선봉대를 비롯한 조합원들이 남녘의 전역을 누비며 외친 이 땅은 미국의 전쟁기지가 아니다. 전쟁 무기 반대, 한미연합군사연습 반대의 힘찬 함성은 각계각층 우리 결의를 반미, 반전투쟁으로 힘있게 고무추동하였습니다. 이 연대사 기억나십니까?
정확히는 잘 기억 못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도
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?
팔 일오 전국 노동자 대회 연대사에서 북한이 보내온 연대사입니다. 기억 못하십니까?
이천이십이 년?
이천이십이 년입니다. 팔 일오. 그러면 이 입장에는 동의하십니까? 이 북한의 연대사에는 동의하십니까?
아, 북한이 우리한테 보내온 겁니까?
네.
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가 그래서
아니, 살펴볼 문제가 아니라 제가 지금 읽어드렸지 않습니까? 여기에 동의하시냐고요.
북한이 보내온 거에 저희들이 다 동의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?
그럼 동의하지 않았는데 왜 이 연대사를 노동자 대회에서 읊습니까?
이천이십이 년에요.
네. 왜 민...